자발적인 선택과 교환을 통해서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는 경제를 우리가 시장경제라고 하는데, 생산수단을 사적으로 소유하고 이윤을 추구하는 걸 자본주의. 소유자가 있는 것. 그리고서 그걸 바탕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것을 우리가 자본주의라고 해요. 보통 이 둘이 따라다니는데 왜 따라다니느냐 이거죠. 물론 다른 거죠. 시장경제는 시장경제고 자본주의는 자본주의입니다. 하지만 이 둘을 떼기가 참 어려운 것이 왜 계속 붙어 다니느냐. 사적으로 뭔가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그걸 바탕으로 어떻게 선택과 교환을 하느냐. 남의 거를 가지고 선택과 교환을 하기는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뭔가를 갖고 있어야 그걸 가지고 선택도 하고 교환도 할 수 있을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본주의 없는 시장 경제라는 거는 참 생각하기가 어려운 거죠. 다만 이제 생산수단의 소유가 골고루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골고루 가지고 있으면 좋겠는데, 누가 너무 많이 갖고 있고 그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러니까 시장 경제의 대안은 도대체 뭐가 있느냐. 자발적으로 선택과 교환을 하지 않으면 강제로 하는 수밖에 없지 뭐. 명령 경제가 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는 거죠. 누가. 남이 명령을 내리는 거죠. 이때의 남이라는 것이 대부분 정부입니다. 모든 시장 경제 국가에서 뭐 순수하게 자본주의 시장 경제만 있지도 않고 사회주의 명령 경제만 있는 것도 아니고 섞여 있다. 정부가 있고 기업들이 이렇게 쭉 있고 무슨 목적이 있든 간에 왜 그런 명령 경제 비슷한 걸 만들어 놨나요? 잘하려고 그러는 거죠. 가격 시스템을 이 사용하는 게 언제나 가장 값싼 방식은 아니라는 거죠. 정부도 코스트가 들어가고 기업도 코스트가 들어가고 개인도 개인이 하는 것도 코스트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제일 싼 방식을 우리가 찾아서 제일 효율적인 방식으로 해서 하는 거다. 시장 경제가 무조건 좋다가 아니라 실용적으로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도 시장 경제가 메인이 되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에 이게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 자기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죠. 시장은 기본적으로 각자가 잘 만들어야 살할 거 아니에요? 선택받기 위한 개인의 노력과 경쟁, 이게 성과의 원천이에요. 어떤 경제가 좋은 성과를 내려면 어떤 방식으로 성과를 내는가, 이 몇 가지 방법을 내가 여기다가 세 가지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분업의 이익과 규모의 경제입니다. 분업을 하면은 보통 성과가 높아져요. 두 번째, 절대우위와 비교우위. 제일 뛰어난 애들로 하여금 생산을 하게 하라, 이거예요.
이게 절대 우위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나도 혼자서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어요. 내가 더 뛰어난 건 내가 하고, 남이 그래도 받쳐줄 수 있는, 그나마 받쳐줄 수 있는 건 남 시키고, 그게 비교 우위죠. 세 번째로 필요한 건 기업가 정신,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상품을 생산하는 기술혁신을 통해 창조적 파괴에 앞장서는 기업가의 노력이나 의욕. 자, 요 세 가지가 갖춰지면 잘 나가는 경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 앞서 있는 이 세 가지 방법을 가장 효과적으로 그걸 할 수 있게 한다. 가격을 통해서 가장 수요가 높은 사람부터 먼저 사게 하고, 가장 공급, 싸게 공급할 수 있는 사람부터 먼저 공급하게 하고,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죠. 정부가 이런 짓을 하려고 했을 때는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첫 번째 사례는 소련의 경제 성장과 몰락인데요. 러시아 사람이 일 인당 지디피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해봤더니 서유럽 사람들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십 몇 프로. 이게 이렇게 못 사니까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죠. 한동안은 무지하게 잘 나갔다. 한 이삼십 년 동안에 이렇게 catch up을 했어요. 한 천구백오십 년대쯤부터는 슬슬슬슬 내려오더니 결국에는 꼬라박더라. 정부의 개혁 정신이 있었겠죠. 한동안은 그런 게 굉장히 먹히는데 그걸로는 끌고 가는데 한계가 있다. 또 대재앙 사례 중에 하나는 중국의 대약진 운동과 대기근인데요. 농업을 일단 집단화를 했어요. 다 참새 잡아라. 그래가지고 참새가 완전 씨가 말랐어요. 물리학자 한 분이 벼를 붙여서 심으면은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다 죽어요. 사천만 명이 죽었어요. 여러분한테 가까운 거는 그리스 재정위기죠. 이 사람들이 분식회계를 했어요. 빚이 얼마 없는 척한 거예요. 유로존에 가입하고 싶어서. 그리스의 정부 빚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신나게 막 복지 혜택 증가시키고 공무원들 엄청 늘리고 연금 혜택 늘리고 그러다 보니까 빚이 계속 늘어가지고요. 빚이 지디피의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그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좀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부가 여기서 컨트롤하려고 생각을 하질 않고 그냥 손 놓고 이십 년을 보낸 거예요. 경제 위기가 오니까 그냥 빵 터지는 거죠. 경제가 성공한다는 게 뭐냐, 어떻게 해야 성공하느냐. 그 성공하는 방식이 시장 시스템이 그 성공하는 방식에 있어서 상당히, 어, 유용한 방식이다. 반면 정부는 심각한 실패를 낳기도 하더라. 정부가 할 때 왜 이런 실패가 일어나느냐. 정부도 일단 사람으로 이루어진 조직입니다. 공무원들은 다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해요. 그 다음에 정보와 의사결정 능력에 한계가 있어요. 정부에서는 이게 몇몇의 개개인의 아이디어가 걸러지지 않고 그 정보와 의사결정 능력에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먹히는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정치적 구조에 영향을 받는 게 사실은 굉장히 크죠. 국회의원 뽑고 대통령 뽑고 매번 투표를 하게 해줘도 좋은 결정을 내릴지가 애매한데 뽑을 때 한 번 투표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 알아서 하는 거죠. 몇 년마다 한 번씩 이제 갈아주니까 그런 아주 심하게 잘못되는 경우는 이제 없어요. 대신 또 너무 자주 갈아주는 문제가 또 생기죠. 시스템적으로 원래부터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오늘날 민주주의에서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이해관계자의 힘이 굉장히 세다. 시끄러운 소수의 이해관계자의 입김이 굉장히 세지는 수가 있어요. 대형마트 영업 규제 같은 경우에 그 이득을 얻는 사람은 재래시장입니다. 자, 손해를 보는 사람은 누구냐? 소비자죠. 물론 대형마트가 제일 손해를 보지. 중소기업이나 농수축산농가도 피해를 받아요. 피해를 보는 사람의 수가 훨씬 더 많아요. 이득을 보는 사람은 소수에 집중이 돼 있잖아요. 손해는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해서 넓게 퍼져 있는 반면에 이득은 소수의 사람에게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소수의 사람들이 굉장히 발언권이 세집니다. 정부가 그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부를 다 없애버리면 좋지 않겠느냐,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정부가 꼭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정부의 역할을 크게 세 가지로 내가 이제 분류를 해봤습니다. 이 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작동하기 위한 어떤 프레임을 확립하는 역할을 해야 돼요. 법치주의, 법이란 게 있어야죠. 두 번째로는 시장이 잘 안 될 때 그거를 보정을 하는 거죠. 덜 강조되는 역할 중에는 사회통합의 유지가 있습니다. 멕시코도 자본주의고 미국도 자본주의고 나름 시장경제라고 돼 있는데 왜 멕시코는 그 모양 그 꼴이냐. 자본주의 시장경제라고 하더라도 소수 집단의 이익을 위해 착취가 이루어지는 체제인 경우가 왕왕 있는데 주 원인은 뭐냐면 법치주의나 재산권 확립, 계약의 자유를 무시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빈곤율은 뭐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 뭐 조금 높지만 그렇게까지 높다고 생각은 안 돼요. 그렇지만 노인 빈곤율은 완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일 등이죠. 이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정부 역할을 해야 합니다. 결론을 어, 내리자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대안적 시스템 중에서 그나마 인류가 발명한 시스템 중에서 가장 효율적인 경제 시스템이라는 것을 어, 주장을 했습니다. 정부는 분명히 해야 할 일을 가지고 있고 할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시장이 실패하는 것을 보완, 시장이 작동할 수 있도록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시장이 실패하면 그거를 교정을 해주고 보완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대신하려고 하지 말고. 그동안 시장 대신에 뭘 해보겠다고 했던 시, 시도는 거의 다 실패였다. 시장 경제에 대해서 그리고 경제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증진을 하기 바랍니다.